주행심사 3경주 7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한가운데서 5번 원당봉, 외곽으로 8번 동부시대가 빠른 출발, 8번, 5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에서 한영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5번 원당봉과 바깥쪽 박성광 기수의 8번 동부시대가 자리했고 4마신 이상 격차 벌어지면서 3위권의 2번 원드스텝, 바깥쪽 3번 진주왕비가 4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선두 5번 원당봉, 푸른대왕과 복실이의 자마, 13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4kg, 장기 휴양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 8번 동부시대 비코울과 동부여걸의 자마, 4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4kg, 장기 휴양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 직선주로 5번 원당봉 2위권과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갑니다. 안쪽 6번 곽용남 기세 금쪽이와 바깥쪽 4번 김홍건 기세 하여가가 이 3위권에 포진돼 있고 바로 뒤편 7번 걸작탄생과 격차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선두 5번 한영민 기세 원당봉이 크게 앞서면서 5번, 4번, 6번, 7번 4마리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